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웃님 마디바 적심했던 아이들 경과보고 할게요. 지난번에 2월 21일 날 이웃님 아이들 같이 적심을 했는데 오늘 4월 4일이거든요. 정확하게 한 달 반 6주가 되었는데 아이들이 <laughs> 이렇게 자구가 예쁘게 많이 났어요. 너무 귀엽죠? 얘는 펜지예요. 펜지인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자구가 이쪽에도 나고 요 안쪽에도 나고 옆에도 이렇게 자구가 너무 귀엽게 잎장 사이사이 많이 났어요. 너무 신기하죠? 제가 키핑장에 올 때마다 가끔 와서 들여다봤거든요. 이웃님 다육이긴 하지만 같이 적심을 했기 때문에 너무 궁금해서 올 때마다 자꾸 들여다보게 되는데, 와, 예쁘죠? 여기 양쪽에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온 펜지고요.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짠! <laughs> 얘는 웨스트 레인보우인데요. 웨스트 레인보우인데 지금 보면 세상에 자구가 바글바글 나오고 있어요. 몇 개일까? 하나, 초점이 잘 안 맞아. 하나, 둘, 셋, 넷. 사두, 이쪽에는 사두가 나오고 있고요. 이쪽에도 보면 위에 두 개가 있고 밑에 있고 이쪽에도 있고 사두. 그러니까 양쪽에서 사두씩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완전 득템인 것 같아요. <laughs> 웨스트 레인보우가 좀 까칠한 것 같은데도 이렇게 자구를 잘 달고 있으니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새로 나오고 있는 아이가 이렇게 색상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오고 있는 거죠. 아가 입장? 아가 자구인데도 이렇게 내가 웨스트 레인보우야 하면서 자태를 뽐내고 있죠? 와, 예쁘네요.
원래 웨스트 레인보우 적심하면
네.
걔가 집시인가? 뭐지? 웨스트 레인보우가 무슨 금이잖아.
라일락?
라일락. 그냥 라일락이 나온다 그랬는데 걔네들은 자세히 보니까 웨스트 레인보우로 나오던데?
그래요? 얘네가 라일락 금이라는 거를 <laughs> 자꾸 왜 깜빡깜빡 까먹을까요? 웨스트 레인보우가 이웃님이 말씀하시길 적심을 하면 라일락이 나온다고 하는데 얘네들은 전부 다 웨스트 레인보우로 나왔어요. 완전 신기반기네요. <laughs> 웨스트레인보우 적심해서 웨스트 레인보우가 나오기가 쉽지 않대요. 보통 라일락으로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요 두 아이는 모두 웨스트 레인보우로 나왔어요. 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더 예뻐 보이네요. <laughs> 다음 거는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이제 찍기 시작해요. 놀다가. <laughs>
어머, 얘네들 나온 거 봐.
지난번에 적심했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예쁘게 나왔어요.
예.
너무 예쁘죠?
세상에.
자르니까 이렇게.
네, 옆에 이렇게 자구들이 막 다 서너 개씩 나왔어.
응, 옆에서 많이 나와.
너무, 너무 귀엽죠?
세상에. 걔네들은 어디 갔어?
얘 뭐, 얘. 걔네들 다 여기 심은 거예요.
아, 걔네들이구나.
여기는 여기.
응.
요거는 요거.
어머, 어머, 어머.
얘는 이거, 이거. 이렇게.
그렇구나.
너무 신기하죠?
돈 벌어. <laughs>
<laughs> 이웃님이 돈 벌었대요. 제게 아니라서. 이웃님이 돈 벌었네. <laughs> 네.
아, 옆집.
<laughs>
인형, 인형. <laughs> 수고하세요.
얘는, 네, 안녕히 가세요. 얘는 바이올렛 퀸이에요. 바이올렛 퀸인데 여기 보면 잎장 사이부터 뺑 돌아서 얘도 한 4개쯤 나온 것 같죠? 얘도 자구가 한 4개 나온 것 같고, 요 옆에도 자구가 잎장 밑으로 이렇게 얼핏 봐서 3개인 것 같은데 이렇게 살짝 돌리면 짠! 이쪽에도 이렇게 숨어 있어요. 몇 개인지 셀 수가 없어. 세상에. 바이올렛 퀸 이렇게 많이 났고요. 요 옆에 아이는 2개? 2개 난 것 같아요. 2개. 이렇게. 와, 잎장 사이사이에 숨어 있고요. 이쪽에 아이도 이렇게 요 밑에 이렇게 숨어 갖고, 바이올렛 퀸도 이쪽도 5두 난 것 같아요. 이렇게 세 아이가 전부 다 이렇게 3두에서 5두까지 이렇게 많이 자구를 달고 있고요. 요 옆에 자그마한 아이도 얘도 지금 옆에 조금해서 그렇지 얘도 5두인 것 같아요. 와, 적심해서 이렇게 자구를 잘 달아주니까 적심한 맛이 나는 거죠. <laughs> 옆에 이웃님이 돈 벌었다고 하시면서 가셨어요. 이렇게 해서 바이올렛 퀸 보여드렸고요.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너무 깜찍하죠? 얘 입장 보세요. 너무 예쁜 것 같아. 아, 얘는 이름을 잘 모르겠다고 하는데 입장을 봐도 저도 잘 모르겠어요. 누군지. 하나, 둘, 셋, 넷. 이쪽까지 넷. 얘도 자구가 4개 났어요. 4개 났고 옆에 아이도 하나, 이쪽에 밑에 또 숨어 있죠? 둘, 셋. 왼쪽은 4개, 오른쪽은 3개. 이렇게 해서 자구가 잘 나고 있어요. 요즘 날씨가 좋아서 그런 것 같아요. 적심은 봄에 하는 게 좋다고 하더니만 정말 6주 만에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와갖고 짱짱하게 된 거 보니까 너무 신통하죠? 와, 예뻐. 그리고 얘 이름 뭔지 모르겠네. 얘 이름이 뭘까? 얘도 이렇게 자구가 너무 귀엽죠? 하나, 둘, 셋. 이쪽에도 넷, 다섯. 와, 이쪽에도 이렇게 숨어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다산이네, 다산. 다산했어요. 이쪽 하나, 둘, 셋. 와, 3개 났어요. 얘도 3개에서 5개. 와, 이 정도면 적심해서 성공인 것 같아요. 와, 제 거는 적심한 게 돈 벌었어. <laughs> 돈 벌었다. 이웃님들 제 영상 촬영하는 거 보고 제가 3개에서 5개라니까 돈 벌었냐면서 제 거였으면 좋겠네요. 근데 제 옆에 이웃님 거예요. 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때 마디바 적심했잖아요. 마디바는 몇 개가 나왔을까요? 마디바는 그때 적심했던 마디바예요. 적심했던 마디바 이쪽 아가였었는데 적심하고 나서 이쪽 아가가 많이 자랐어요. 이쪽 아가가 많이 자라고 이쪽에 자구가 났는데요. 세볼까요? 여기 하나, 요 밑에 둘, 그리고 여기 셋 해서 마디바는 3개가 났어요. 마디바 적심해서 3두면 성공 아닐까요? <laughs> 그리고 옆에 아가자구가 정말 신통하네. 그때 요 아이를 적심을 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안 하길 잘한 것 같아요. 이렇게 폭풍 성장을 했죠. 요 자구 3개 나온 것도 신기한데 요 적심하고 나서 옆에 있던 자구가 이렇게 폭풍 성장한 걸 보니까 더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이 꽂이 하려고 떼어놨던 아이들인데 지금 뿌리가 다 나서 뿌리가 다 나갖고 지금 밑에 흙에 묻혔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뿌리가 있어요. 옆에 이 꽂이 하려고 꽂아놨던 아이인데 잘 보일까요? 뿌리가 다 나서 조금 있으면 자구가 나지 않을까 싶어요.
이쪽은 그때 적심했던 모주를 심어놓은 삽목판이거든요. 요 마디바 그때 커팅했던 마디바인데 지금 뿌리를 잘 잡아갖고 이렇게 하면 뿌리를 튼튼하게 잘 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옆에 펜지도 요 아이도 지금 다 뿌리 잘 내리고 있어요. 요 웨스트 레인보우도, 그리고 여기 바이올렛 퀸. 바이올렛 퀸은 아직 살짝 뿌리를 덜 내린 듯한, 얘네들이 그때 엄청 말랐었거든요. 엄청 물이 고파갖고 말랐었는데 그래서 뿌리를 좀 늦게 내리는 듯한 바이올렛 퀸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요. 와, 적심은 봄에 해야 돼. <laughs> 확실히 적심은 봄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적심했던 아이들 6주 만에 뿌리 잘 내리고 자구 잘 나오는 영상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로즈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